네, 지금 대한민국 박근혜 대통령께서 무대로 나오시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대통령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나라가 광복 70주년을 맞는 대한민국 축제의 날입니다. 이 뜻깊은 날 우리 국민 모두가 하나가 돼서 광복의 기쁨과 함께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70년을 돌아보면 우리 국민들은 한마음으로 뭉쳐서 세계가 놀란 경제 발전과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도 수많은 도전과 난관이 놓여 있지만 우리 국민의 저력과 힘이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제 광복의 기쁨을 완성하는 마지막 길은 마지막 길이 되는 한반도 통일을 이루기 위해 모든 국민들의 힘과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조금 전에 1945 합창단 어르신들의 감동적인 합창을 들었는데 이 합창이 널리 퍼져서 각 계층과 세대가 하나 되게 만들어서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